아 오늘 뭐하냐. 오늘 어빌리티 반값 아니에요 여러분? 어빌리티 반값? 아 이번에 에반 세 번째 줄에 유니크 보공 나와야 되거든요. 어? 황형 hi? 뭐야 오늘 휴방 아님? 콘텐츠 각을 준다고? 2월달에 데몬 어벤져 해방이거든. 에테상이 옵션 안 나와 나한테 맡긴다고? 200만원! 아니 200만원이 무슨. 아니 팡이형이 또 콘텐츠를 맛있디. <laughs> 뾰로롱. 여러분 명훈이 연기하는 거잖아 지금. <laughs> 니마 뭔솔, 니마 뭔솔. 명훈이가 연기하자고. 아. 안 죄송해 씨발. 팡이형이 하자고 했어요. 에? 자 오케이. 자 뭐였냐면은 오늘 또 콘텐츠를 준다고 합니다. 예, 콘텐츠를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또 오더업도 봐주셔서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아, 더 나가셨네.
어? <laughs> 응?
명훈아, 너한테 유튜브 각 하나 줄까?
유튜브 각 뭐 있어?
2월달 해방하는 팡이요 형의 윗잠 대리큐브. 뭐 지금 급히 할 거 있어?
맛이. 어? 아니 지금도 없어.
그럼 일단 자연스럽게 연기하자. 내가 초대할 테니까. 아니, 뭐 그런 식으로 하면 되지.
알았어. 어떤 느낌인지 알았어.
그럼 내가 이거 마이크 끄고 초대로만 할게.
알았어. 오케이. 아 오늘 어빌 돌려야 되는데. 어빌 좀 돌리고 있을까? 아 뭐야. 아 루드. 아 잠깐만. <laughs> 아, 연기가 안 돼. 존나 웃겨서. 유하. 뭐야? 팡형 초대 안 해? Hi hi 형. 콘텐츠 <laughs> 아 씨발. 형 잠깐만. 한 번만 다시 하자. <laughs> Hi. 팡형 2월달에 대벤저 해방인데 부캐에도 에테를 주고 있어. 22성으로 달렸네 이미. 뭐야. 와 에디도 뛰어난 1188. 진짜 이게 매진남이지. 메소 비오나라고 형. 우와. 형 야무지게 뽑아볼게. 39% 남은 게 다 준다고? 팡이 여러분 무시무시한 또 유튜브까지 좋습니다.
명훈아, 내 상의 잘 부탁해.
팡이 형 내가 완성시킬게.
알았어.
형 고마워. 아니 근데 또 이게 제가 또 쿨감뚝을 양산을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팡이 또 이 소문을 듣고 찾아왔네요. 오늘 이제 증명을 할 게 모자 장수가 아니라 에테를 이제 장사꾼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딱 띄우고 나머지 메이플 포인트 다 냐미해버리는 그림 한번 만들어 내볼게요. 자 가보자. 블랙큐브 200만원어치 이거를 싹 다 블랙큐브로다가 아 HP 두 줄 하나 나왔고요. 잠깐만, 뭔가 은근 잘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스타트 나쁘지 않아요.
힘 39 뜨면 어떻게 하냐고? 힘 39가 뜨면은 고민하는 거예요.
명훈아, 힘 39% 뜨면 루델판 거고 36%가 뜨면은 돌려줘.
알았어.
미션을 또 추가해줄게. 36%가 만약에 나왔다. 남은 블랙큐브의 절반은 넣어줄게.
36%는 오케이. 힘 39%가 뜨면은 쓰고요. 대벤저는 최소 36%부터. MP 3줄 지금 띄워놓고 도적 직업군이 힘 퍼센트 뜨면은 띄워놓은 다음에 럭 뽑는 느낌으로다가 하는 중.
명훈아, 럭 뽑는 느낌으로 한다고?
아니야, 그게 아니라 형, 그니까 그 비유지, 비유. 너무 예민해 형 지금.
알았어.
<laughs> 본주님 이렇게 무서워서 큐브를 못 돌려요 이러면. 큐브가 지금 놀라서 달아나갖고 이 옵션도 안 나와 이러면. 와! 와! 아, 씨발, MP 3줄인데 씨. 형 이탈 뜰랑 말랑 하면서 안 뜬다 자꾸. 13, 13, 13. 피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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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자법의 끝판왕이 나왔다. 자법 제일 많은 부위요? 보조무기도 자법 많지 않나? 상위도 만만치 않아갖고 무조건 상위. 그 다음 모자입니다. 대장장이 형님이 또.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이번에 블랙큐브 지금 다시 100만원째. 어? 아니야. 이런 거에다가 마우스 흠칫하면 큐브 알고리즘 걸려갖고 얘가 지금 HP를 저격하겠구나 하면서 이제 안 뜬다고. 그냥 존나 쿨하게 넘겨야 돼. 알고리즘 딱 적용됩니다. 어? 이 새끼 이거 뽑고 있네? 바로 이제 확률 낮아지기.
근데 명훈이는 왜 원스토랑 초대 못 받은 진짜 모름.
아이, 지금 웡소랑은 글팡이 갔는데 이번에. 어?
명훈아,
신탁이 또 내려오고. 팡이 형
안 가는 게 좋았어.
안 가는 게 좋았어? 왜?
아니야.
안 가는 게, 설마.
멸치 육수 있으니까봐 못 나간 거 아님.
야, 이 새끼야, 나 이번 연도 목표 나 멸치 탈출이다. bulk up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죽게 먹었어요.
솔직히 메이플만 하던 얘가 여기저기 다 질러보는 박쥐 됐으면 나 같아도 초대 안 했다. 리을크크.
그런 것 때문에 초대를 안 했으면은 나도 건들거리는 명 초상권 침해로 신고할 거예요. 롤에서 스킨 진짜 실존인물 뺏겼다고 고소에서 승소한 사례가 있어요. 그러면 나도 가능성이 있을 수도? <laughs> 자, HP가 아직까지 안 뜨고 있어요. 지금 안 보입니다. 아유, 이거로 바꿔. 그냥 이거로 바꿔. 어? 야, 위가, 야, 근데 야, 위에 옵션 좀 고튼데? 6% 확률 7초간 무적이 3초가 더 돼. <laughs> 아니, 뭐야 이거. 개지린 옵션이었네? 레드 큐브 말고 블랙 큐브로 한 이유가 뭐냐고요?
39%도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명훈아 너가.
자, 팡이형 왈 39%를 띄우려고 해서 그런다. <laughs> 안돼! 뭐야! 와, 씨발.
빨대 안 쓰고 컵으로 마실.
통합 존버하죠. HP랑 MP 통합됐으면, 야, 근데 그럼 진짜 대범이 효율 미쳐 날뛰겠네.
와, 100만원이 녹아버렸습니다. 아, 내가 한 것 중에 상위가 제일 역겹다. 이거 주stat도 지금 33%랑 36% 아무것도 안 나온 거 아닌가?
역시 아무리 지켜봐도 메이플은 존나 무서운 게임이다.
아하, 졸랄랐네 이거. <laughs> 처음에 잘 될 것 같다라는 그 생각을 잊게 만들어버리는 그 정도의 공포인데? 목표 HP 제발. 아, 아까운데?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큐브 씨. 어! <laughs> 이분 큐브 실력 왜 이렇게 별로임. 죄송합니다. 제가 많이 아직 부족하네요. 방형 마음의 준비 미리 해줘 형. 둘 라스트.
명훈아,
어! 형 나 아직 안 봤어. 형 떴어?
고개 들어봐. 명훈아, 괜찮아. 큐브운이 많이 없구나.
어! 어!
좀만 더 해볼까?
아니 형 오늘 휴방이라고 이거.
아, 그래도 아쉽잖아. 조금만 더 하면 명훈이가 뽑아줄 텐데. 2만 원만 더 해보자.
100만원? 알았어.
무덤덤하다고요? 지금 명훈이 저주 준비 중이에요.
어? 형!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laughs> 화이팅.
알았어.
팡이 목소리가 오늘 옥션 못 띄우면 명훈이 거북턱으로 만들 것 같은데.
알았어. <laughs> 아, 나 아까 깜짝 놀랐어. 근데 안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때 목소리 들려갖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제 팡이 형이 100만원을 또 충전했고요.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오! 띠바!
아, 시드나 해야겠다.
나 왜 팡이 형이 머릿속이 들리지? 팡이 형이 아이템에 팡이 형이 목소리가 들려. 아, 어.
아, 진짜 못 띄우네.
<laughs> 어디서 들리는 거야? 아니 여기 맵 이상해요. 잠깐만. 여기 맵 이상해요. 맵 보니까 갑자기 이상한 사람 목소리가 들려요 지금.
파르텐 유적이 명훈이 묻힐 유적이었네.
안돼. 안돼. 아니 이걸 돌리니까 또 이지랄 또 떠네 씨발.
아, 이번 달엔 삼각김밥만 먹어야겠다.
형 미안해 형. 내가 삼각김밥에 컵라면까지 먹을 수 있게 해줄게 형. 띄우고 말게 내가. 어! 아! 안돼!
요 큐브
명훈 훈련병, 도대체는 명훈 훈련병에게 실망했다. 큐브를 똑바로 안 돌리나?
충성! 충성! 야, 근데 진짜 귀신인가 봐. 근데 면제한테 나 안 간데 이게 왜 들리지? 아니, 야, HP 진짜 처음 뜬 게 하필이면 300만원을 썼는데 80만원짜리가 떴어. 135 팡이형 큐브값 지원 미션이요?
올해 공포게임 GOAT는 공포게임 되암.
가보겠습니다. 팡이형 내가 5만원 뽑아줄게 형. 간다. 2번! 오, 4만원! 팡이형 벌어왔어. 오늘 300만원 썼는데 내가 3만원밖에 못해줘서 미안해.
김공주님 슈퍼채팅 4만원 감사합니다.
아유,
수수료 포함.
그렇습니다. 4만원 고맙습니다. 수수료를 또 포함을. 아니 이거, 아니 잠깐만.
잠시 캐시샵 들어가 주시면 안 되나요?
뭐야? 야, 팡이 형 팬이, 야, 뭐 20만원을? 아니 팡이 형 팬분이신가? 와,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큐브가 더 생겼어 형.
나에게로 와서 돌려줘.
<laughs> 뭐야 잠깐만. 벙 뭐지? 어디로 갈까?
아쿠아리움에 있어.
<laughs> 여기 있는 건가? 누구지?
저기 있잖아, 거북이.
<laughs> 밟고 돌려? 톡 톡. 자, 들어가자. 36% 나와다오. 아, 도현님 감사합니다. 39% 떠라고 또 다들 응원을 고맙습니다.
김도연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39 퍼떠라야.
떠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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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라이. 와, 씨, 안돼. 아, 근데 이거 36은 근데 에디가 이걸 어쩔 수가 없어요. 예, 돌려야 돼. 에디가 대벤 에디가 띄우기 너무 힘들어. 이거 돌려야 돼. 이거 눈물 난다. 씨. 황해.
명훈아, 돌려.
알았어. 신탁이 왔다. 아, 아니요 여러분들.
명훈아, 자입이야, 자입.
아니야 형, 명훈지원금 갈게.
됐어, 자입으로 와.
아니야 형. 아니 형 오늘 나한테도 또 해주고 또 콘텐츠 줬는데 나도 예의는 보여줘야지. 아, 예의 맞나? 아무튼 20만원 갈게요. 20만원. 많이 했으니까 그래도 끝은 봐야지. 안 나오면은 여기서 스탑하면 되잖아. 보고 있어. 하늘을 지켜보고 있어 형.
그래도 위리 지키는 띵훈이 귀여운 팡이면 개출.
아이, 팡이 형이 또 이제 나한테 또 해준 게 또 얼만데. 자, 목표 HP 36%. 확률이 낮지만 그래도 도전하는 자가 아름다워질 수 있는 이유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도전하는 자는 아름다울 뻔. 야씨, MP가 아름다울 뻔.
아름다운 무각.
존나 아름다울 뻔했는데. 제발. 4 3 2 1. 아!
아, 여기 안 뜨네. 팡하, 아, 형 고생했어. 아, 아니야 형.
고생했어.
다음에 또 맡기면은 최선을 다해볼게.
<laughs> 이거는 내가 내일 마무리 지어볼게.
알았어, 내일 36% 파이팅.
명훈아 실방해.
알았어 형, 들어가. 어, 뭐야? 아이 씨발, 뭐야 팡이 형! 아, 나갔어 니코바. 아이, 아 뭐야?
파이님이랑 몇.
아니 또 소매놓기. 팡이 형 고마워. 팡이 형 고마워. 아, 여러분 오늘 또 이제 맡겨줘갖고 한번 또 해봤는데요. 미션 뽑기가 정말 또 힘들다. 자, 그러면 요번 영상 팡이 형의 에테르 상위 대리큐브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 녹화를 종료합니다.